네, 174페이지 들어왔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다음 중 자, 1차 함수, 1차 방정식 이렇게 써 있는데 3x 플러스 2y 플러스 12 equal 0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써라. x절편은 마이너스 4이다. 자, x절편이 마이너스 4? 이거 이렇게 보는 겁니다. x절편이면요, 여기다가 y에다가 0을 집어넣어. 그럼 뭐가 나오죠? 네, 3x 플러스 12 equal 0이 나오죠. 그러니까 x값이 얼마이다? 네, 마이너스 4이다. 네, 맞는 표현입니다. y절편은 마이너스 6이다. y절편이면 x에다가 0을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2y 플러스 12 equal 0. 그래서 y가 마이너스 6. 오케이, 맞는 설명입니다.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3이다. 여기서 보시면요, 이거 그냥 그래프로 그려버립니다. 2y, 2y 똑바로 쓰자. 자, 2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마이너스 12. 그래서 y 값은 마이너스 2분의 3x 마이너스 6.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그래프를 x축과 y축으로 이렇게 그려본다면요, 절편이 얼마죠? 마이너스 6이죠. 절편이 얼마? 마이너스 6, 3, 6. 절편이 여기 아이고, 조금만 더 올라가 볼까요? 절편이 여기, 자, 마이너스 6이고요. 기울기는 두 칸 갔을 때, 어떤 두 칸 갔을 때 세 칸 떨어지는 이러한 기울기야. 그러니까 요 점을 지나려면 바로 요 점에서 두 칸 갔을 때 세 칸 떨어지고, 요 점을 지나려면 두 칸 갔을 때 세 칸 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렇게 써주시면 되는데, 우리가 아까 x절편에 마이너스 4를 우리가 썼었어. y절편 마이너스 6. 그래서 x절편과 y절편을 이렇게 슉 연결하면 직선이 당연히 되는 것이고, 이렇게 됐을 때, 자, 1사분면은 어떻습니까? 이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당연히 1사분면은 어떻습니까? 요렇게 할게. 1사분면은 지나지 않죠. 근데 2사분면은 당연히 쭉 나오니까 얘는 지나고, 그 다음에 3사분면도 지나고, 4사분면도 지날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제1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근데 4사분면은 지나죠. 그래서 이 서술은 틀린 서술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얘를 한번 봐봐. 요거의 그래프와 서로 평행하다라고 나와 있는데, 자, 마이너스 4y를 저쪽으로 넘겨버리겠습니다. 마이너스 4y가 4y가 됐죠? 마이너스 6x, 그 다음에 넘어가 버리니까 마이너스 12 이렇게 됐어. 그럼 y는 마이너스 요거 4로 나누니까 얘가 얼마죠? <clears throat> 마이너스 2분의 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3이네. 아까 썼었죠? 기억나? 두 칸 갔을 때 세 칸 떨어지는 거. 두 칸 갔을 때 몇 칸? 그렇죠. 세 칸 떨어지는 거. 그래서 기울기가 같네. 기울기가 같고 절편은 또 다르네. 그러니까 서로 평행하다. 네. 맞는 서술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내용의 어려움이 별로 없어서 내가 조금 빠르게 빠르게 가는 겁니다.
보세요. 자, 확인 1번. 자, 1차 방정식. 이거의 그래프의 기울기. 자, 기울기는 어떻게 씁니까? 2y는 2y 저쪽으로 넘겼어. 그러면 6x 마이너스 3이야. 그러니까 y가 얼마? 숑숑 넘어가니까 3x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써있네. 기울기는 얼마이다? 3이다. 자, x절편을 구하라. x절편은 y에다 뭘 집어넣는다? 0 집어넣는다. 그래서 6x 마이너스 3 equal 0. 6x는 3. X가 얼마? 네, 2분의 1. 그래서 x절편은 2분의 1 이렇게 쓰고 2분의 1 쓰고 그 다음에 y절편을 쓰라 한다. y절편은 x에다가 뭘 집어넣어? 0을 집어넣습니다. 물론 여기 나와 있지만 만약에 이것도 안 했다. 그러면 보세요. 아니야, 했는데. 어쨌든 y절편은 x에다가 뭘 집어넣는다? 0. 그래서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3 equal 0이니까 넘어가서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2분의 3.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분의 3. 이거 세 개를 합치래. 3하고 2분의 1하고 마이너스 2분의 3을 합쳐서 네, 정답은 2가 되겠습니다. 짠짠짠 2. 됐죠? 그 다음에 1차 방정식의 개수를 구하라. 자, 1차 방정식에서 다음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A, B의 값을 구하세요. 1차 방정식 이렇게 써 있으면 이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아. 오른쪽 그림 이거와 같아. 절편이 뭐야? 마이너스 2네? 이거는 마이너스 4네? 이렇게 돼 있으면요. 얘를 우리가 한번 보자고. 어떻게 보냐면 여러 방법이 있는데 먼저 여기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면 여기서 두 칸 간단 말이야. 아, 내가 이걸 다시 한번 그려서 봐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하고 4하고 마이너스 4하고가 있잖아. 그럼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돼 있어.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요 점이 마이너스 4잖아. 그럼 여기서 몇 칸 가? 그렇지. 두 칸 가잖아. 근데 여기서 몇 칸 떨어져? 네 칸이 떨어지잖아. 잡아. 두 칸 갔을 때 네 칸이 떨어진다. X의 증가분에 대한 X의 증가분에 대한 Y의 증가분. 이걸 뭐라고 불러? 기울기라고 부르는 것이다. 되셨나요? X의 증가분에 대한 Y의 증가분. 당연히 밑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당연히 마이너스고 <laughs> 위로 올라가면 플러스고 이걸 모르는 건 불가능합니다. 헷갈리면 안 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기울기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절편이 마이너스 4네. 그러니까 이 방정식을 우리는 뭐라고 쓸 수밖에 없어. Y는 그렇지. 마이너스 2x 그리고 절편 마이너스 4 이렇게 쓸 수밖에 없어. 그런데 보니까 식이 이렇게 써 있네. 그럼 이렇게 만들어. 어떻게? 저쪽으로 다 넘겨. 저쪽으로 넘겨. 2x 플러스 y 플러스 4 equal 0인데 어라? 내가 알고 있는 거 여기 상수항이 1이네. 어떻게 하라고요? 전체를 4로 나눠버려. 양변을 4로 나누면 요건 얼마이다? 2분의 1x.
플러스 요거 2분의 1, 2분의 1x 플러스 4분의 1 y 그 다음에 플러스 1 equal 0 이렇게 써주세요. 그러면 당연히 a 값은 얼마이다? 2분의 1, b 값은 4분의 1. 그래서 a와 b를 곱하면 정답 8분의 1. 되셨죠? 네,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다른 방법으로 보면요. 다른 방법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으면은 네, 책에 있는 풀이 그대로 보십니다. 요거 마이너스 2라는 것은 뭐냐면요. 마이너스 2,0이라는 거야. 그렇죠? 네, x절편은 y값이 0이니까. 그러면 요 x에다가 뭘 집어넣냐면 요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요 y에다가 뭘 집어넣냐면 0을 집어넣어. 0, 0 집어넣어서 플러스 1 equal 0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2a는 마이너스 1. 결론 a는 얼마이다? 2분의 1입니다. 이렇게 찾아도 됩니다. 또 뭐가 있죠? 그렇죠. 요거 마이너스 4 보여? 마이너스 4라는 게 뭐야? 0, 마이너스 4. 네, 그러면 x가 0일 때 y값, 요거 y절편. 그러면 얘도 요 식에다가 집어넣습니다. x에다가 뭘 집어넣어? 0. 그러면 y값에다가 뭘 집어넣어? 마이너스 4. 그래서 잘 봐. 마이너스 4b 플러스 1 equal 0 이렇게 되니까 넘어가고, 그래서 b가 얼마 나온다? 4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되셨죠? 네. 어떤 방법도 상관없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그 다음 문제 보죠. 1차 방정식 3x 플러스 ay 마이너스 12 equal 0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ab의 값을 구하세요. 먼저 요거를 책의 표현으로 한번 볼게요. 요 점이 얼마입니까? 네, 0, 마이너스 3이야. 뭐라고요? 요거 y절편이니까 0, 마이너스 3이야. 그걸 이 식은 만족하고 있다. 만족한다라는 건 뭐야? x에다가 0을 집어넣어, y에다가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 즉 마이너스 3 a, 이건 0 집어넣어 보니까 없어지죠. 마이너스 12 equal 0이 되잖아. 마이너스 3a는 12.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4. A 값이 마이너스 4라고. 그래서 이 식을 다시 쓰는 거야. 뭐라고요? 3x, a 값을 마이너스 4를 여기다 대입해버려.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12 equal 0이 나오는 거라고. 0이. 그런데 이 b 값은 뭐야? b 값은 x절편이잖아. x절편은 y에다 뭘 집어넣어? 0을 집어넣어. 0을 집어넣으니까 얼마야? 3x는 12. 짠짠짠. x는 얼마? 4. 그래서 x, 요거, 요 b 값 있지? b 값이 바로 4가 돼버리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b는 여기는 4이고, 아까 a 값은 얼마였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그러니까 이거 두 개 합치면 어차피 0이 되겠네요. 되셨죠? 네, 그래서 174페이지 끝.